자, 이번 강의에서는 도메인 네임 서비스 디엔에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네트워크상에서의 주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맨 마지막 부분에서 도메인 네임이라고 하는 또 다른 주소를 얘기를 했어요. 이 도메인 이름은 우리가 뭐 항상 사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도메인 이름은 우리가 사용하기 편하도록 만들어서 쓰는 거고, 실제로 네트워크에서 사용하는 주소는 IP 주소예요. 그러니까 IP 주소를 가지고 해당되는 네트워크에서 호스트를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도메인 이름을 쓸 경우에는 인터넷 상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고 그것을 의미가 있는 IP 주소로 바꿔야지만 비로소 네트워크에서 패킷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메일 주소죠. 이메일 주소에서 이 부분이 호스트를 의미하게 되고 이게 그 호스트에 있는 메일 사용자 아이디가 되는데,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요 엠제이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도메인 이름을 갖는 호스트를 찾아가야 되는데, 근데 이 도메인 이름 가지고는 의미가 없고 필요한 거는 이 도메인 이름을 갖고 있는 호스트의 IP 주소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응용 프로세스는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IP 주소를 알기 위해서 DNS 서비스를 해주는 클라이언트한테 물어보게 되는 거죠. 서비스를 요청하죠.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IP 주소를 알려다오. 그러면은 DNS 클라이언트는 DNS 서버한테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IP 주소를 물어봐요. 그럼 DNS 서버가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IP 주소를 알아가지고 찾아서 알려주게 되고, 이 DNS 클라이언트가 응용 프로세스에 전달을 시켜주면은 그러면 그때 비로소 요 IP 주소를 가지고 목적지 호스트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서 메시지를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과정, 요거를 우리가 DNS 서비스라고 얘기를 해요. 도메인 이름에서 IP 주소를 찾는 서비스를 DNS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고, 그 DNS 서비스를 요청하는 프로세스가 DNS 클라이언트고 그 서비스를 해주는 호스트가 DNS 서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도, 이 과정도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응용 계층의 프로토콜에 해당된다고 얘기할 수가 있죠. 도메인 이름은 뭐 아무렇게나 이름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일관된 체계를 가지고 정해진 룰에 의해서 도메인 이름을 만들게 되죠. 그래야지만 전 세계적으로 공통되게 사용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야 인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트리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제일 꼭대기에 root가 있어요. 뿌리가 있고, 그리고 root 밑에 top level domain이라고 하는 도메인들이 정의가 되어 있어요. Top level domain, 티엘디라고 얘기를 하죠. Top level domain에는 generic domains, 일반적인 도메인들하고 그 다음에 country 도메인들이 존재하는데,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또 다른 게 있는데 그건 중요하지가 않고, 요 generic domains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닷 컴, 닷 edu, government, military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국가, 국가를 나타내는 도메인. 이것들이 top level 도메인이에요. 이렇게 도메인 이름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이게 인터넷이 원래 미국에서 만든 망에서 비롯된 거죠. 미 국방부에서 만든 알파넷이 발전하면서 상용화돼서 널리 사용되면서 지금 우리 인터넷으로 모든 사람이 이용하게 됐죠. 그래서 이게 다분히 미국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주로 먼저 사용을 한 기관들은 뭐 닷 컴이라든지 닷 edu, 미국 같은 경우에 대학들이 edu 도메인, 티엘디 도메인 이름을 갖고 있는데 우리 경우에는 학교 경우에도 에이씨 점 케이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죠. 그게 원래 시작이 미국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거기서 비롯됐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우리 경우에는 뭐 직접 generic 도메인을 쓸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 해당된 케이알, 티엘디가 있죠. 거기에 CO, GO, AC, 뭐, 뭐 research, 뭐 이게 personal 경우 P 해가지고 요 다음 레벨의 이제 도메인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또 도메인들이 계속 나가요. 그래서 하위 도메인들이 계속 여기에 쳐서 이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KR, CO, ABC 회사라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회사 안에 또 네트워크가 또 분리가 돼 있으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도메인 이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 top level 도메인의 generic 이름을 보게 되면은 뭐 우리가 보통 안 쓰는, 못 보는 것도 많이 있고 제일 흔하게 보는 것이 요 닷 컴이죠. 그 다음에 학교 경우에 edu, government 경우에 gov 있고 뭐 military 쪽에서는 닷 mil 볼 수가 있을 거고 닷 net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기관 경우에 공공기관 경우에 닷 org, 어, 지금은 아마 이것보다 더 많이 정의가 돼 있을 거예요. 아마 계속 인터넷이 확장되고 유저가 늘어나니까 이 generic 도메인 경우도 더 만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 도메인 안에 속한 호스트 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게 뭐 모든 generic 도메인 이름을 다 나열했다고 볼 수는 없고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러한 TLD 도메인이 있고 그 다음에 국가 도메인이 있어서 도메인 이름으로 인터넷에 있는 모든 호스트들을 식별을 하는 거죠. Root 서버는 제일 꼭대기에 있는 건데 root 서버의 top level 도메인 서버들의 주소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root 서버가 인터넷상의 모든 존재하는 모든 호스트들의 도메인 정보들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Root 서버는 top level domain의 서버들, 그 주소를 갖고 있죠. 그 root 서버가 전 세계에 열세 개가 있어요. 열세 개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해가지고 열세 개가 존재하는데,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이게 눈에 띄는 게 전부 미국에 있죠. 전부 미국에 있어요. 이게 다 미국에 있고, 미국 외에 있는 게 여기 런던에 있는 게 하나 있고, 스톡홀름에 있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 유럽을 제외하고 딱 하나 존재하는 게 동경에 있는 게 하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게 전 세계에 쓰는 인터넷이라고 하는데 좀 이상하지 않느냐 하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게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이 인터넷이 처음에 국제기구에서, 국제 뭐 통신기구라든지 표준화 기구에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만들어서 쓰게 된 게 아니라, 요 미국에서 만들어서 쓰던 미국의 일종의 뭐 연구 교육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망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되게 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완전히 좀 심하게 불균형하게 root 서버가 분포가 돼 있는데, 근데 뭐 여담이지만은 사실 이제 유엔 산하기구에 통신 관련된 기구가 있죠. 여기서 인터넷에 대한 주도권을 유엔이 가져오려고 하는데, 말하자면 국제기구에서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건 미국이 안 놓으려고 그러죠. 미국이 결사적으로 안 놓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데, 모든 게 그렇지만은 미국이 헤게모니를 뺏기지 않으려고 인터넷 경우에도 뭐 그런 정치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 다음에 root 서버 밑에 바로 밑에 티엘디, Top Level Domain 서버가 있죠. 서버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굉장히 많이 있죠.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가 도메인 네임 서비스를 받다 보면은 authoritative라는 말이 나와요. 권한이 있는 그런 말이 나오는데 우리 조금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죠. 이게 뭐냐면은 결국 DNS 서버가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어떤 호스트의 도메인 이름하고 IP 주소 정보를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실제 그 정보를 갖고 있는 서버가 authoritative 서버예요. 그러니까 특정 호스트의 도메인 이름과 IP 주소를 갖고 있는 그 서버가 요 도메인 이름의 authoritative 서버죠. 그러면은 authoritative 서버가 아닌 데서도 이 매핑 정보를 찾아올 수가 있느냐? 그렇죠. 캐시에 이미 찾은 정보를 기록을 하기 때문에 굳이 authoritative 서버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미 찾은 정보가 있는 그런 서버에서 알려주는 경우에는 그 정보는 non-authoritative 한 정보가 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authoritative 서버가 바로 어떤 호스트의 도메인 이름과 IP 주소를 직접 갖고 있는 그런 서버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건 뭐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authoritative 서버도 그렇고 이 호스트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또 local 서버들이 존재를 하죠.
자, DNS 서비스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내 호스트가 요 ents 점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이에요. 그리고 상대방 호스트의 도메인 name이 해리 점 씨에스 점 엔씨에스유 점 이디유예요. 그러니까 요 호스트의 IP 주소를 알고 싶은 거죠. 요 호스트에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요 호스트의 IP 주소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도메인 name을 갖고 있는 DNS 서버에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 도메인 네임 서버가 있겠죠. 그게 요거예요. DNS 서버한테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 서버가 갖고 있는 정보라면은, 다시 말하면 이 서버가 요 정보를 갖고 있다면 앞에서 얘기한 authoritative 서버가 되겠죠. 그런데 그 정보가 없어요. 그러면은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root 서버한테 물어봐요. 근데 이때 어떻게 물어보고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iterative query하고 recursive query가 존재하는데, 지금 iterative query 경우에는 root 서버가 학교 DNS 서버한테 알려줘요. 뭘 알려주느냐면은 지금 도메인 name에 티엘디가 edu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정보는 어쨌든 이디유가 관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edu DNS 서버의 주소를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TLD DNS 서버, 그러니까 edu, 이 경우에는 edu 서버한테 물어봐요. 그러면은 edu 서버가 요 엔씨에스유 도메인에 있는 걸 알고 있겠죠. 자기, 자기가 관리하는 도메인이니까. 그래서 응답을 하면은 그러면은 그 도메인에 있는 DNS 서버한테 주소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DNS 주소는 요 DNS 서버가 갖고 있겠죠. 다시 말하면은 요 DNS 서버가 요 주소의 authoritative 서버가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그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IP 주소를 알려주고 결국 나한테 최종적으로 알려주면은 나는 비로소 harry 점 씨에스 점 엔씨에스유 점 이디유의 IP 주소를 찾아내게 된 거죠. 네, 똑같은 절차인데 recursive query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알아가지고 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DNS, local DNS 서버한테 물어보고 root 서버한테 물어보고 그 다음에 root 서버는 TLD 서버한테 물어보고 TLD 서버는 자기 밑에 있는 씨에스 점 엔씨에스유 점 이디유 서버한테 물어보고 거기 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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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나한테 IP 주소를 알려주는 이런 식으로 query가 일어나고 response가 일어나는 경우를 recursive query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iterative query나 recursive query나 이런 절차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통신하기 원하는 도메인 주소를 갖고 있는 IP 주소를 찾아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런 모든 과정을 매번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어떤 DNS 서버가 이미 찾은 정보가 있으면은 그 정보를 캐시, 캐시는 조그만 메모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다 기록을 해 놓죠. 그러니까 한번 찾아가지고 그걸 알려주고 버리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은 대개의 경우에 그 도메인 네임 호스트에 계속 통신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정보를 캐시에 기록을 해둬요. 그래서 다음에 query가 오게 되면은 만약에 캐시에 그 정보가 있으면 바로 자기가 알려주죠. 그게 앞에서 얘기한 non-authoritative response가 되는 거죠. 근데 캐시라고 하는 게 조그만 메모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여태까지 찾은 정보를 계속 기록을 해두게 되면은 그 메모리가 초과되겠죠. 공간이 더 없겠죠. 그러니까는 일정한 시간이 경과하면은 삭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최신에, 가장 최근에 찾은 것들만 쭉 조그만 메모리 안에 보관을 해두는 거죠. 그래서 자주 찾는 도메인 네임 경우에는 계속 보관돼 있겠죠. 왜냐하면은 계속 찾으면은 그 시간이 refresh 되니까 계속 남아 있는 거고, 근데 한번 찾았는데 그 뒤로는 찾지 않았다. 그러면 그거는 일정한 시간이 경과하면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우리가 여기 설명할 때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만약에 내가 물어봤을 때 local DNS 서버가 그 정보를 갖고 있으면은 바로 응답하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끝나는 거죠. 실제로 이 과정에서 거의 끝난다고 볼 수가 있죠. 제어판에 들어가서 지금 이 컴퓨터에 네트워크 어댑터를 살펴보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지금 우리가 배우는 DNS 서버와 관련돼 가지고는 여기에 이공이 점 삼공 점 구칠 점 삼삼하고 그 다음에 보조 DNS 서비스 서버, DNS 서버 두 개의 DNS 서버가 명시가 되어 있죠. 요게 지금 학교에 있는 local DNS 서버라고 보면 돼요. 만약에 이거를 망사업체 DNS 서버 주소를 줘도 되죠. 어쨌든 요것이 우리가 이 컴퓨터에서 query를 할 경우에 먼저 찾아가게 되는 DNS 서버가 되는 거죠. DNS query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윈도우에서 nslookup이라고 치면은 여기 지금 이 컴퓨터의 기본 DNS 서버가 나오죠. 이 설정에서 정한 DNS 서버 여기에 나와요. 만약에 네이버 점 컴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이 네이버 점 컴에 IP 주소가 이렇게 응답이 됐죠. 이게 지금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있는데, 근데 요 정보를 응답해준 서버는 DNS 원 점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이에요. 그러니까 로컬 서버가 응답을 했죠. 왜냐하면은 요 네이버 점 컴은 이 로컬 서버가 캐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더 위로 올라가지 않고 바로 응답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응답은 권한 없는 응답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원래 갖고 있는 그 값을 가지고 응답한 게 아니라 캐시에 있는 값을 가지고 응답한 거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이 정보는 DNS 엠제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은 authoritative 서버가 아니에요. 근데 캐시에 있는 걸로 응답을 했기 때문에 권한 없는 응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DNS 프로토콜을 한번 살펴보면은 앞에서 프로토콜 얘기를 할 때 결국 프로토콜이 요 절차하고 그 다음에 메시지 포맷과 그 안에 들어가는 필드 정보들을 명시한 것이 이것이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어떤 통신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 두 가지를 정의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DNS 프로토콜 경우에는 메시지 두 개가 정의가 돼 있죠. 그래서 절차는 간단하죠. query를 하고 response하고, 절차는 물어보고 대답하는 요 절차밖에 없죠. 자, 그러면은 이 query하고 response하는 메시지에 들어가는 정보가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우리가 메시지가 앞에서 프로토콜을 공부할 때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여기 header하고 그 다음에 payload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header 부분이 있고 여기 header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query 경우에 payload 부분이 있고 여기 payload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header는 공통된 거예요. 그러니까 header는 모든 경우에 항상 존재하는 거고, 이 payload는 글자 그대로 이게 짐이니까 들어가는 내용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먼저 header를 보게 되면은 필드가 이렇게 여섯 개의 필드로 되어 있는데 이 identification은 글자 그대로 식별하는 거예요. 이 식별이라고 하는 거는 이 DNS 메시지를 구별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query를 하고 response를 하는데 이게 뭐 계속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 response가 요 response가 어떤 query에 대한 response인지를 명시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response를 받았는데 어 이게 뭐에 대한 response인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요 identification에 있는 값을 가지고 동일한 요 값이면은 아, 요 query에 대한 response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flag 경우에는 이 메시지가 query냐 reply냐 하는 걸 나타내는 거고, 그다음 recursion 앞에서 얘기를 했죠. 그다음 recursion 관련되는 거. 그 다음에 reply가 authoritative한 거냐 아니냐 나타내는 거고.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요, 요게 십이 바이트니까 요게 사 바이트, 사 바이트, 사 바이트일 거고, 여기 이 바이트, 이 바이트겠네요. 그러면 요 flag에 이 바이트 가지고 이런 정보를 충분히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있는 정보는 뭐 그 자체로 분명한 거죠. Number of question, question의 수, 그 다음에 대답의 수, 그 다음에 authoritative 수, 그러니까 authoritative response의 수, 그 다음에 추가 정보, 이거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question이나 answer의 수가 있는, 있다는 얘기는 하나만 물어보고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여러 개를 질문할 수가 있다는 거죠. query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payload에는 여기 question, question의 수만큼 그 question 정보들이 들어가게 돼요. answer 수만큼 정보들이 authoritative한 응답인 경우에, 그게 있는 경우에 이런 정보들이 payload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DNS 자체가 하는 목적이 간단하니까, 단순하니까 그 header나 payload에 있는 정보는 자명한 그런 정보들을 갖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살펴볼 거는 DNS 서버에 요 도메인 이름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IP 주소, 그 매핑 정보를 갖고 있겠죠. 그럼 요 하나의 요 pair가, 요 pair 정보가 하나의 레코드를 구성하게 되는데, 레코드를 구성하는데, 그 레코드 포맷에 갖고 있는 값이 요 네 개의 값을 가져요. 여기 타입에 따라서 요 레코드가 갖는 값의 의미가 달라지는데, 요 A로 표시한 요 타입 A가 우리가 바로 얘기하는 host name하고, 그러니까 도메인 name하고 IP 주소를 매핑 시켜주는 정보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타입이 엔에스인 경우에는 요 name에는 도메인 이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value에는 도메인 네임 서버 호스트 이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타입이 cname인 경우에 요 C는 canonical. Canonical이라는 말은 진짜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정경 혹은 외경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그 정경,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그걸 우리 캐논이라고 얘기를 하죠. Canonical 하면은 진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진짜 이름이 있는데 또 다른 뭐 별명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도메인 이름이 똑같은 호스트에 대해서 canonical한 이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별명 같은 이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또 다른 이름, 그 또 다른 이름의 진짜 이름은 뭐다 하는 걸 나타내주는 레코드가 타입이 cname 값을 가질 때 갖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엠엑스인 경우에는 name과 관련된 메일 서버 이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레코드들을 도메인 네임 서버가 갖고 query가 올 때 이 정보를 가지고 응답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만약에 내가 도메인 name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럼 내가 마, 만들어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이게 인식이 되려면 등록을 해야 되죠. 등록을 해야지만 이 이름을 가지고 내가 인터넷에서 그 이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 등록을 하려면은 우리 경우에 망사업자, 인터넷 경우에 망사업자를 아이에스피라고 얘기를 하는데, Internet Service Provider라고 얘기하는데, 뭐 케이티라든지 뭐 거기에 등록을 해야 돼요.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등록을 하는 서버가, DNS 서버가 앞에서 얘기한 authoritative 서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등록을 할 때 이 authoritative DNS 서버는 망사업자의 authoritative 서버에는 이 두 개의 값을 기억을 해요. 내 도메인이죠. 내 도메인의 도메인 네임 서버를 명시하는 거죠. 내 도메인 name을 물어볼 때 사용해야 되는 도메인 네임 서버를 이렇게 명시를 해요. 그럼 그때 레코드 타입이 엔에스가 되죠. 여기 NS 경우에 타입이 엔에스일 때 domain name이고 value 값은 name 값은, 그 다음에 value 값은 authoritative name 서버의 호스트 이름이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는 도메인 name으로 디엔에스 원 점 유토피아 점 컴을 사용하겠다. 그리고 그러면은 요 디엔에스 원 점 유토피아 점 컴의 IP 주소를 또 기록을 해둬야 되죠. IP 주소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갖고 있는 게 레코드의 타입 A가 되죠. 그래서 이게 A를 보면은 name에는 도메인 name이 있고 value는 IP 주소 갖게 되죠. 그래서 타입 A의 레코드로서 이 정보를 기록해 두면은, 그러면은 나에 대한 도메인 name query를 할 경우에 거기에 대해 서비스를 해주는 도메인 네임 서버는 이거다. 그 서버의 IP 주소는 이거다. 이 정보를 내가 지금 등록하는 망사업자, 망사업자의 DNS 서버에 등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호스트죠. 이건 내 호스트, 내 호스트의 IP 주소를 등록을 해야 되겠죠. 요거는 지금 내 도메인 이름에 대한 query가 올 때 domain name이 뭐다 하는 거를 기록한 거고, 그 다음에 내 호스트에 대한, 호스트에 대한 IP 주소를 기록을 해야 되겠죠. 그 정보를 나타내는 레코드가 타입 A죠. 타입 A에. 그러니까 내, 내가 지금 사용하는 도메인 이름의 IP 주소는 뭐다 하는 거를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메일 서버, 메일 서버 관계되는 거는 MX 타입으로, MX 타입으로 메일 서버 이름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등록할 때 이런 정보, 이런 정보를 써서 아이에스피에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DNS, 그 아이에스피의 DNS 서버의 정보를 기록을 해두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가 지금 사용하고자 하는 내 호스트의 도메인 네임, 요 도메인 네임이 전 세계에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어느 호스트든지 간에 내가 지금 등록된 요 이름을 가지고 나, 나하고 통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